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세인식과 관련해서 반 엠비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그, 어, 수동적이고 방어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에, 반 엠비 야권 연대는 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편으로는 반 엠비의 유일 대안으로서 민주당을 신뢰하지 않음으로써 어, 그 주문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건 그만큼 말하자면 어, 진보 정치의 어떤 그 경쟁 공간인데 이 공간에 대한 어떤 적극적이고 말하자면 어, 얘기가 자꾸만 꼬입니다만은 뭐 지금 우리 선거제도라든지 또 권력구조를 볼 때 말하자면 독자적인 어, 세력화가 제도적으로 어, 많은 제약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그런 어, 그 선거제도의 변화나 또는 연립정부 구성이 가능한 그런 권력구조의 개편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야권이 분화된 상태에서 야권 연대 프레임은 그건 상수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건 객관적인 조건이라고 하면 이 객관적인 조건을 우리가 어떻게 주동적이고 능동적으로 말하자면 활용해 갈 것인가 하는 그런 관점에서 선거 전략에 임했어야 된다고 보는데요. 어, 우리는 사실은 조금 수동적이고 방어적인 차원에서 일단 접근이 됐다. 아, 이것이 이제 조금 더 우리 자산을 아, 이번 지방선거에서 좀 제대로 값을 쳐받는 그런 어, 전략을 으로 나가지 못한 핵심 원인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했으면 됐냐? 어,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민주당, 아니, 민주노동당과의 협력관계를 대폭 강화하는 걸 중심으로 해서 어, 진보대연합을 분명한 확고한 어, 방침으로 하고 그 진보대연합을 바탕으로 한 어, 반엠비 선거연합으로 나갔어야 한다. 그래서 어, 진보정치 그리고 우리 진보신당의 에, 그 권력자원을 최대한 확보하는 그런 전략으로 나갔어야 한다. 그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민주노동당에 대해서 이제 많은 비판도 하셨는데 우리끼리 얘기입니다만 저는 민주노동당의 선거 전략은 어, 비교적 어, 그 성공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어, 거기는 뭐 독자성이나 이런 문제들을 그 뭐 속의 의중이나 앞으로 이것이 어떤 경향성으로 갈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우려를 갖고 있지만 어, 말하자면 민노당에도 노회찬 심상정이 있었다면 그런 수준의 에, 전략으로 머무르진 않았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제 민주노동당의 조건으로 볼 때 뭐 저는 비교적 그 잘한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지난 시기 민주노동당을 할 때 울산의 그 북구청이나 동구청 이런 뭐 작은 권력 자원이지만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모범을 창출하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지 못함으로써 어, 많은 반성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확보한 구청장 여기서 어, 진보 정치의 어떤 그 국민들로 하여금 작은 권력이지만은 다른 기성정당, 특히 뭐 민주당이나 이런 분과 다른 정치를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은 앞으로 진보 정치 발전이 매우 중요한 거 아니냐. 제가 경기도지사 선거 준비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주치의제도 같은 경우도 구청 수준에서도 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김상곤 교육감이 예, 하신 무상급식 사실은 그 돈 별로 안 드는 거거든요. 근데 주치의제도도 돈 많이 안 들고도 어, 충분히 이, 말하자면 그 진보의 에, 그 의미를 우리 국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면 비정규직 문제 같은 경우도 어, 비정규직 문제는 구청 수준에서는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공공 영역에서 구청 내의 공공 영역에서 우리 구나 우리 시는 공공 분야에서 비정규직 없는 구, 이것을 만약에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은 비정규직 문제에서 아주 획기적인 어, 우리가 어, 비정규직 그 싸움을 뭐 엄청나게 지원하는 것 이상으로 저는 그 정치적 성과를 낼 수 있는 것 아니냐. 어, 그런 점에서 어, 그런 모범을 창출할 수 있는 권력 자원을 확보했다는 점에 매우 그, 어, 저는 그걸 높이 평가하고요. 아까 어, 그 지방선거에서는 저는 이제 시의원, 도의원도 매우 중요한데, 에, 우리가 이제 그 광역을 얻을 능력이 안 되면 기초 어, 자치단체 장, 그것이 이제 권력 행사의 그, 어, 범주기 때문에 기초자치단체장을 에, 몇 개라도 확보할 수 있었다면 어, 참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사후적인 결과론적인 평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 질문 한 번에 답변 한 번이었는데 거의 이십 분 넘는 <laughs> 시간이 간 것 같고요.
아, 예.
예, 가능하시면 답변을 짧게.